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윤석열 부부, 네, 창고에서 이 짐을 빼 가져갔다. 네, 유경옥, 예, 유경옥 비서죠. 그러니까 김건희 이 비서로 활동하고 있는 유경옥이, 저자가 아주 보통 문제가 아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 김건희 주변 저 비서들, 저자들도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. 증거인멸을 지금 시키고 있는 그런 정황 아닙니까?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, 지금. 네, 윤석열, 저 최은순이, 그리고 김진우, 네, 뿐만 아니라 이 윤, 김건희 가족들, 그리고 김건희를 돕는 자들, 이 자들을 구속해가지고 명백하게 이 대한민국의 질서를 잡고 저 김건희의 비리와 모든 부분들을 싹 다 조사해 내야 한다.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저 반성을 전혀 못하고 뭐 서희 건설 탓, 한동훈 탓 이러고 있는 저 김건희, 그리고 아직도 선동하고 싶어가지고 뭐 아주 뭐 내가 죽어야 내 남편이랑 살 길 열릴까 이러면서 거의 선동적 발언을 하고 있는 거죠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